오늘은 제칠 대 성주군의회 전반기 의장 취임 일 주년을 맞아 이성재 의장님을 모시고 일 년간의 성과에 대한 자체평가와 의정 운영 방향 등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제칠 기 성주군의회 전반기 의장 취임 일 년이 되었습니다. 국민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제칠 대 성주군의회 전반기 의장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지원해 주신 군민 여러분과 동료 의원, 그리고 김한곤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더니 의장직을 수행한 지도 벌써 일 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성주군의회 의장으로서 나름대로 기본 원칙을 지키며 깨끗하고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고 항상 주민의 입장에서 민원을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두고 열심히 노력하였으나 솔직히 부족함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보다 더 국민과 가까이하고 섬기며 집행부 견제라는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서 국민 행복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반기 이회 일 년 동안 지역 주민을 대신해 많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그중 가장 큰 성과는 무엇이며 그간의 의정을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과라기보다는 어, 국민 행복 증진과 지역 발전에 역점을 두고 의정 활동에 힘쓴 것이 보람으로 생각됩니다. 열린 의정, 행복한 성주라는 슬로건으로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동료 의원, 집행부, 공직자들과 함께 추진한 일들이지만 성주 이 일반 산업단지의 성공적인 분양과 정상 추진, 성주체육공원 조성, 성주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 클린 성주 만들기 사업 등 지역 발전을 위한 인프라 구축으로 성주가 새로운 도시로 변모되는 가시적인 성과를 나타내고 있는 부분과 또한 우리 성주의 주력 산업인 참외, 친환경, 고품질 생산을 위한 맞춤형 액비 개발 및 보급, 개폐기, 철근 등 시설 하우스 현대화 사업, 수출 다변화를 위한 제주도 참외 홍보관 건립 등을 추진하여 주민소득 증대를 위한 새로운 기반을 만들고 있는 것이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그간의 의정을 스스로 평가하라고 한다면 부족한 점이 많지만 방금 언급한 바와 같이 의정이 군정과 잘 협력하여 지역 발전을 위해 역동적으로 의정활동을 수행하는 등 그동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노력한 것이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읍면별 현안 및 각종 민원이나 불편사항 해결을 위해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는 의회상 정립을 강조하셨습니다. 가장 보람을 느낀 경우나 성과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흔히들 현장에 답이 있고 우리 의원들은 주민들의 심부름꾼으로서 항상 주민들과 소통하고 그 의견을 수렴하여 의정에 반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보람을 느낀 것이 많이 있습니다만 우선 주민들의 숙원사업인 각종 도로 개설 및 포장, 농배수로 정비 등을 위해 이천십오 년도 예산에 우리 성주 살망태 세천 정비 사업 등 이백삼십삼 건 육십삼억 원을 반영 사업을 시행토록 하여 주민들의 불편 해소에 성과를 이룬 점이며, 또한 행정의 불합리한 부분 개선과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기 위해 실시한 이천십사 년도 주요 사업장 삼십삼 개소 방문 시에는 친환경 미생물 증식시설 등 스물한 개소 사업장에 대해 개선 및 건의를 촉구하여 집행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주요 사업이 보다 효율적이고 지역 주민을 위한 시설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한 것도 큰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군 예산이 삼천오백억 원에 이른 만큼 포괄적인 군정에 대한 많은 공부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의원들의 역량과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의회 차원에서 어떠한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우리 군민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의회의 주요 기능은 예산과 조례를 심의 의결하고 집행부 행정을 감시하면서 지역 주민의 의견을 의정과 군정에 반영하여 국민 행복을 실현한 것으로서 의원들의 역량은 곧바로 우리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혜택과 복지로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최근 들어 이러한 의회 기능은 지역 정책의 결정과 어, 집행, 평가에 이르기까지 영향력이 점차 확대되고 있으므로 앞으로 이에 걸맞는 역량을 갖추어 나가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군의회 의원들은 예산 심의 기법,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 등에 대한 전문 지식 함양을 위해서 우리 제칠 대 의회가 출범한 이후 유명 강사를 초빙하여 어, 전문 교육기관에 의뢰해서 이 회에 걸쳐 어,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타 시군 의회와의 교류를 통해 상호간 자료를 교환하고 수집하고 전문성이 부족한 부분은 업무 연찬을 통해서 각자의 역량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제칠 기 성주군의회의 이 년차 역점 목표는 무엇인가요?
예, 우선 우리 군의 역점 산업인 참외에 대한 시설 현대화 등에 대해 지속적인 지원과 투자를 실시하여 어, 무엇보다 농업소득에 대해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수작과 축산, 과수 등 다른 농업 분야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다음은 우리 성주 일 일반 산업단지의 가동과 성주 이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의 순조로운 진행, 각 지역별 개별 공장 입주 등으로 지금 성주는 활기를 띠고 있고, 특히 지역의 땅값이 상승하고 이러한 산업시설 유치가 지역의 생기를 불어넣어 경제 활성화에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 일반 산업단지 조성 추진과 개별 기업이 성주에 입주할 수 있는 좋은 기반을 조성하여 우리 성주가 도, 농 복합형 자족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고 의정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생명문화와 문화관광산업 발전을 통해서 문화관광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으며, 성주읍 빗물 배수 펌프장, 수리시설 등 재난예방 관련 시설에 대한 지도와 감독도 철저히 하여 안전한 성주 만들기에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 클린 성주 친환경 농촌 만들기 사업을 두고 폐기물 매립장과 관련한 상반된 여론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 의회의 입장은 어떠한가요?
네, 에, 클린 성주 친환경 농촌 만들기 사업은 우리 성주가 청정한 지역이며 또한 모든 농산물, 특히 참외가 깨끗한 들녘에서 친환경적으로 생산되는 명품 참외라는 것을 대내외에 표명하는 중요한 기반 사업이므로 성주의 미래를 위해 이를 지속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산단 폐기물 매립장은 어, 성주 일, 이 일반 산업단지의 폐기물 처리를 위해 관련 법에 의해 조성된 것으로 안정성 문제와 악취 발생 등으로 물론 인근 주민들이 많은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 산단 폐기물 매립장을 폐쇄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앞으로 어, 주민 불편 사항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감시, 지도 점검을 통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염려하는 사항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안과 인근 주민에 대한 적정한 지원 대책도 적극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직의 중책을 수행함에 있어 균형 있고 합리적인 의사진행 및 의원 개개인에 대한 상호 존중과 협력을 이끌어내면서 탁월한 리더십을 인정받고 계시는데요. 의회 수장으로서 가져야 할 덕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먼저 부족한 저를 너무 높이 평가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군민 여러분의 성원과 우리 동료 의원들의 적극적인 지원 덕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의장으로서 갖추어야 할 덕목이 많다고 생각합니다만 부족한 제가 의정을 수행하면서 항상 국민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동료 의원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나름대로 노력해왔기 때문에 우리 지역 주민과 동료 의원들부터 나름대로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모든 것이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하는 뭐 일체 유심조라는 말을 나름대로 좌우명으로 삼아서 긍정적이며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의회와 집행부는 상하관계가 아닌 건전한 긴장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상호 협력관계라고 봅니다. 행정가의 견제와 균형을 위해 진보된 의회의 위상을 정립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의회와 집행부는 수레 양쪽 바퀴라고 생각합니다. 아, 바퀴가 하나라도 잘못되면 수레는 뭐 굴러가지 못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집행부와 의회가 항상 소통하도록 현안 사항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의원 간담회에서 논의하고 집행부에서 개최하는 각종 위원회, 용역 보고회 등을 통해서 상호 협의하여 지역 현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우리 집행부와 집행부에 대한 감시와 견제라는 본연의 임무는 물론 우리 주민을 대표하여 지역 발전을 위한 상생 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한 의회상을 정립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는 말이 있듯이 집행부의 업무에 대해 잘된 점은 격려하고 잘못된 부분은 과감히 개선토록 하는 등 의정활동을 상황에 따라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주 국민들과 전국에 계신 출향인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서 어느덧 재선의원으로서 또 제가 의장직을 수행한 지 일 년이 다 됐습니다. 지금까지 의정활동을 수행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우리 국민에 대한 낮은 자세로 의회는 항상 열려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저의 소신이며, 또한 늘 국민의 행복을 위해 열과 성을 다해야겠다는 각오를 다집니다. 앞으로도 우리 성주군 의회는 국민 여러분을 섬기고 주민의 입장에서 의정활동을 펼치겠사오니 아낌없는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아울러 출향인사 여러분께서도 고향 발전을 위해 더욱 많은 관심과 지원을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은 임기 동안 의장님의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기대하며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